슬라이스 나는 게 세 가지 이유가 있다 그랬죠? 이 축과 골반의 회전 또는 로테이션이 부족해서. 여기에서만 해도 슬라이스를 많이들 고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볼게요. 이렇게 치면 또 슬라이스 날 거예요. 그냥 컨택도 잘 안 맞겠죠? 그래서 막 사람들이 head up 하지 마라, 고개 들지 마라 이렇게 막 치는 이유도 이 축 때문에 그래요. 이 골반의 회전이 임팩트 때 저희 골반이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. 이렇게 골반이 완전 다 열린 상태에서. 근데 다 열리지 않고 오히려 어드레스 때 그대로 그냥 어드레스 골반 위치가 돌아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또는 백스윙 할 때 턴했기 때문에 다운스윙 할 때 오히려 더 닫히시고 있는 상태에서 임팩트 들어가시는 분이 많아요. 그러니까 오른쪽에 갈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임팩트 때 골반이 턴을 최대한 많이 돌려주자. 이런 느낌. 가장 큰 한 오십 퍼센트로 고쳐질 수 있는 방법, 로테이션. 그래서 헤드가 임팩트 때 여기에서 로테이션이 되면서 맞는 게 아니라 이미 타이밍이 늦은 상태에서 로테이션을 하려는 분들이 있어요. 그렇지 않고 내가 정확한 배꼽 위치에서의 내가 손이 로테이션이 되고 있나, 요거를 한번 체크해 보세요. 그러면은 슬라이스 나는 거 고쳐질 수 있을 거예요.